세계 어느 집단을 봐도 특유의 군기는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도를 넘은 악습은 소위 똥군기라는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세계적인 명문 축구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도 똥군기가 존재했습니다. 선배들은 시도 때도 없는 폭행은 물론 스콜스와 니키 버트를 큰 여행 가방에 집어넣고 버스 짐칸에 실어 경기장 가는 동안 가방에 갇혀서 가야 했고, 어느 날은 스콜스를 건조기에 들어가게 한 후 문을 닫고 건조기에 전원을 켜 스콜스는 엄청난 공황 상태에 빠졌고 천식에 걸려 큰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예쁘장한 외모의 베컴에게는 동성애자 같다며 멸시하거나 기타리스트 블랙모어의 사진을 보여주며 자기 위로를 해보라고 시키기도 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나 선배들이 팀을 떠나고 똥군기에 시달리던 기수들이 주전 자리를 책임짐으로써 이러한 악습을 모두 없애버렸다고 합니다. 간혹 생명과 밀접한 곳이나 목숨이 위험한 일을 하는 직업에선 이러한 군기를 유지하여 긴장 상태를 만드는 것이 실수를 줄여주는 전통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그러한 전통이 악습으로 변질되어 군기에서 필요 이상의 괴롭힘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실제로 간호사 사이에서의 군기, 이른바 태움 때문에 좋지 않은 선택을 하는 사례도 있는데요. 선배와 후배 간의 군기, 정말 필요한 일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프로필을 눌러 박물관에 방문해주세요. 더 기묘한 작품들로 기다리겠습니다.